아 진짜 뭐야 진짜.
아니, 너무 나름 후하시네요. 응? 아, 이게 뭐 좀, 좀 복잡해 조금. 그래서 하여튼 자식권 느낌이 좀.
이등.
그게 말이지. 너도 참 그런 건 비교할 수 있는 게.
스크램블이랑 딸기잼이랑 어제 먹다 남은 샐러드가 좀 있어가지고 같이 넣어서 샌드위치로 먹으려고요. 음, 매트리스 커버랑 베개 커버를 하나 새로 샀어요. 침대를 바꿔가지고 그 뭐지? 매트리스 커버도 세탁해서 끼웠고 이거 허쉬는 먹으면 안 되지. 정말로? 얼만 줄 알고? 좀 듬. 토익 성적이 나와가지고 확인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 제가 재작년에 본 게 마지막이었는데 그때보다 딱 백 점이 올랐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뭔가 성장의 의의를 두면 만족스럽긴 한데, 근데 사실 뭔가 처음 목표는 구백 점을 넘는 것이었기 때문에 약간 아쉬워가지고 어, 구월 말이나 시월에 한 번 더 볼 것 같긴 해요. 그냥 당장은 또 토익 공부를 다시 하긴 싫고 <laughs> 조금 텀을 두고 다시 공부해서 봐볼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다음에 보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레전드.
공부란 거 정말 좋다.
저 못해.